이래.
뭐야? 떨어졌네.
떨어진 건 어쩔 수 없어. 주지 마, 안 돼. 그냥 먹어.
아, 아니야, 여기에 떨어진 거 아니야?
떨어진 건 그냥 둬. 밥 먹어.
여기에 떨어진 건데?
그러니까 만두 먹어, 만두.
만두 먼저?
응.
알겠어. 그 뭐야?
만두 먹고 떡도 먹어.
만두가 너무 커. 그럼 잘라서.
잘라서 먹어.
와, 안 잘라진대.
엄마 잘라줄까? 잠깐만. 가만 있어.
오, 잠깐만, 엄마. 자르지 마.
왜? 이렇게 잘라서 먹는 거야?
안 자르지 말라고 했잖아.
잘라야 먹지. 커서 어떻게 먹어? 떡부터 먹어.
아, 내가 이렇게 이렇게 들으라고 했잖아.
다온 떡부터 먹어. 만두 뜨거우니까.
그냥 먹어볼게. 그냥 한 입에 먹어볼게. 어, 뭐야? 다시 떡 먹어볼까? 떡 맛있다.